의식을 치르기 위해 숲속으로 이동한 스페인의 기사단. 이 와중 한 기사는 뭔가 반짝이는 걸 목격해 정신이 팔리는데 이렇게 금조각을 찾는 사이 의식이 시작되지만 어디선가 굉음이 들리기 시작하고 호수에 서식하던 사이렌이 이들을 홀린 것이었죠. 기사들은 피의 춤을 추며 호수로 뛰어듭니다. 청각장애가 있던 이 기사만이 그녀의 노래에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죽을 때까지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던 기사. 그리고 이런 그를 노려보는 사이렌. 기사는 정신을 다잡고 도망쳐보는데 그러다 잠시 기절해 말까지 잃게 되죠. 결국 도보로 이동하다 지쳐 쓰러진 기사. 그리고 한밤중 조용히 호수에서 나와 기사에게 다가가는 사이렌. 그의 옆에 누워 본인 역시 잠을 청해보죠. 다음날 기사는 그녀를 잡아보려 하지만 온몸을 금박지로 도배했기에 실패하고 서둘러 그녀를 쫓아봅니다.
사이렌은 이 모든 상황이 즐거운 듯 웃음을 지어보죠. 이내 폭포에 도달하자 구애의 몸짓을 보내보는 사이렌. 기사 역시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갔고 고통을 무릅쓰며 사랑을 나눠보는데 이때 사실 기사는 사이렌이 보석들이 탐나 접근했던 것이었죠. 그렇게 사이렌을 호수에 버려버리고 보석들을 챙겨 길을 나서는 이 남자. 하지만 무거운 짐을 들고 멀리 갈 수 있을 리 만무했는데 그가 기절하자 피가 흘러넘치는 호수. 그리고 정신을 차리자 놀랍게도 귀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처음 듣는 소리에 날뛰기 시작하는 기사. 정신없이 달리다 보니 그가 도착한 곳은 처음 사이렌을 만났던 장소였고 소름 돋게도 죽은 줄만 알았던 사이렌이 다시 등장합니다. 기사에게 배신당했단 사실에 지옥감을 느끼는 사이렌. 그녀는 이번엔 절망이 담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기사는 죽음의 모드로 이에 답하죠. 오늘 소개해드린 애니메이션 히바로는 넷플릭스 러브 데스 로봇 시즌3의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 러브 데스 로봇은 단편 애니 모음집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방금 감상하신 히바로 같이 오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작품부터 소름 끼치는 호러까지 다양한 장르가 존재하니 꼭 한번 감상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만 아무래도 성인용 애니메이션을 표방하다 보니 꽤나 수위가 높은 장면들이 즐비하는데요. 이 점만 유의하신다면 누구든 재밌게 시청 가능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넷플릭스에서 러브 데스 로봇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